인천 옹진군에 위치한 작은 섬 소야도. 이곳은 전체 이백여 명의 주민들 가운데 절반 이상 고령 인구가 거주하는 곳인데요. 그 흔한 마트 하나 없는 작은 섬인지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늘 한적하지만 그만큼 잔잔한 여유로움이 느껴집니다. 오늘은 조용한 이 섬에 반가운 손님들이 방문할 예정이라는데 과연 누굴까요? 이곳은 인천시 옹진군에 위치한 옹진농협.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옹진농협 직원들. 아침부터 짐을 꾸려서 대체 어딜 가고 있는 걸까요?
섬의 어르신들이 스스로 머리를 만질 수 없으니까 저희들이 가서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차에 실었던 미용 도구들을 가지고 소야도행 배에 오르는 옹진농협 사람들. 소야도 섬마을 주민들을 만나기까지는 바닷길을 한 시간 십 분가량 달려야 하는 다소 긴 여정인데요. 서둘러 채비하느라 때를 놓친 아침 식사. 배 안에서 간단하게 김밥으로 허기를 채웁니다. 그 시각 소야도의 이장님도 젠걸음으로 마을 경로당에 들어섭니다.
오늘 농협 미용봉사단에서 열한 시부터 미용봉사를 소야리 주민을 위해서 실시한다고 합니다.
안내방송을 듣고 삼삼오오 모여드는 마을 주민들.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이십육 분. 소야도 미용실 오픈 시간까지는 아직 한참이나 남았는데 설레는 마음은 벌써 열한 시 정각인 걸까요? 할머님, 할아버님, 왜 이렇게 서둘러 나와 계신 거예요?
난 돈도 돈이지만 집에 들어앉았으면 깝깝해서.
그러니까.
저건데 이렇게 나와서 여럿이 말도 뭐하고 그러니까 좋아.
하루 종일 안 나오면은 그냥 벙어리로 있다가 밥 그냥 때 되면 밥이나 먹고 그러는 거예요.
소야도의 미용실이 열리는 날은 예쁘게 머리를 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도란도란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정겨운 시간이기도 합니다. 아침 일찍 이웃마을에서 버스를 타고 오신 최금재 할머니는 이름 석자 반듯하게 적은 순번표까지 미리 준비해 오셨는데요.
딴 사람들은 저 덕적도에서 미용사가 있거든요. 그 댕기면 하는데 내가 그 통통배 타고 다닐 수가 있어야죠.
한참을 내달린 끝에 드디어 소야도에 배가 닿았습니다.
모자를 벗어봐. 머리 길구만 뭐. 요새 했어, 요새. 요새 있어? 아니, 지난번에 안개주의보라 저희가 배터까지 왔다가 열한 시까지 기다리다가 배가 안 떠서 다른 곳으로 이동했어요. 그래갖고 오래 동안 기다리시더라고요.
마음처럼 날씨가 따라주지 않을 땐 더러 섬에 닿지 못하는 날들도 있는데 오늘은 화창한 날씨 덕에 마을 회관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줄지어 앉아 계신 할머님들께 반가운 인사부터 건네고 이른 아침부터 마을 회관에 나와 옹진농협 봉사단원들만을 손꼽아 기다렸을 그 마음을 알기에 봉사단원들 또한 한숨 돌릴 틈도 없이 곧바로 미용 봉사에 돌입합니다. 보기엔 쓱쓱 자르는 것 같아도 미용 자격증을 취득한 실력자들이라는 사실. 짧게는 삼, 사 년에서 길게는 십 년 이상 봉사해오고 계시다네요.
어머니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네, 짧게 예쁘게 그냥 잘라주세요.
네. 여기 선분들은 머리를 자를 기회가 없으니까 보통 짧게 잘라달라 그래요. 짧으면 다들 좋아하셔요. 추석에 손주분들 오셔요?
미용 봉사를 하다 보면 자연스레 어르신들 안부를 묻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머님이 나가셔요? 올 때마다 안 보이시, 안 보이시는 어르신이 있으면 좀 마음이 좀 그렇고요. 안 보이시는 분들은 돌아가신 거니까.
착착착 순번표대로 차질 없이 안팎으로 순조롭게 진행되는 소야도의 일일 미용실. 그 내공이 느껴지죠? 옹진농협 이 미용봉사단의 활동은 올해로 십칠 년째 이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때는 이렇게 시설이 안 좋았어요. 뜨거운 물이 안 나와갖고 여기 농협에서 온수기도 저기 여기 마을회관 자월도에 설치해줬어요.
이천일 년 이 미용봉사를 처음 시작한 옹진농협은 소야도, 자월도 등 미용시설이 전무한 다섯 개의 섬을 돌며 커트, 파마, 네일케어 등의 봉사를 진행하며 지역 어르신들과 끈끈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구월 현재까지 삼백오십팔 번의 출장으로 그 수혜 인원만 해도 총 만 칠천구백이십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 미용 외에도 간식을 나누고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는 등 더 나은 봉사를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마을회관 뒤편, 모두가 화기애애한 가운데 오늘따라 유난히 보고 싶은 가족들 생각에 마음이 더없이 허전한 할머니. 김양아 팀장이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아주자 어느새 눈물이 툭 터져 나옵니다.
저희가 지속적으로 미용봉사를 오다 보니까 어머니들 성함도 이제 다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사정도 알게 되니까 말씀 안부 하나만 전하면 가끔은 이제 속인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면서 눈물이 나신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런 이야기를 또 들어드리는 것도 저희 뭐 봉사라, 봉사라면 봉사할 수 있고 또 뿌듯함이라면 뿌듯함이라고 할 수도 있죠.
예쁘게 머리도 하고 든든하게 배도 채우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가는 마을 주민들. 하지만 아직도 옹진농협의 봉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손님인 만큼 더욱 심혈을 기울이는 모습인데요.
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덥고 그래서 힘도 들었지만 그래도 어, 어머님들을 위해서 봉사를 할 수 있어서 기쁘고 보람된 하루였습니다. 내가 제가 가진 뭐랄까 기술을 다른 사람들한테 봉사할 수 있어서 좋아요. <laughs>
길게 자라난 머리카락을 잘라내며 마음속 외로움도 싹둑. 축 늘어진 머리카락을 풍성하게 파마하듯 마을 주민들의 마음에 부푼 설렘을 안겨주는 봉사단원들. 앞으로도 계속 힘써주실 거죠?
앞으로 저희 옹진농협은 지역사회에서 꼭 필요한 농협, 또 이미영 봉사는 물론이고 각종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농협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옹진농협의 박민정, 사무소탐방 시즌 쓰리.
최영선입니다. 옹진농협편 퀴즈입니다.
오늘 옹진농협이 이미용 봉사를 펼치기 위해 찾은 섬은 어디일까요? 일 번 독도, 이 번 소야도, 삼 번 울릉도, 사 번 제주도. 응모해 주실 분들은 페이스북 농협 페이지 나보소나 카카오톡 NBS 농협방송 또는 아리오피스 개인 우편 박형민 차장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응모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농협 인터넷 쇼핑에서 과일 선물 세트를, 경기농협 식품조합에서 오색 소반김치를, 농협 한삼인에서 육 년근 홍삼 순액을, 농협 경제지주 축산지원부에서 임실치즈 선물 세트를, 농협 목우촌에서 통조림 선물 세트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마이리틀팜 퀴즈 정답자입니다. 당첨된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